오직 승부. 좋아요, 구독 가즈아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. 오른쪽. 너 제법이구나.
쫄지 마. 좋아. 좋은 패스였어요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 너 제법이구나. 너 제법이구나. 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좋았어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Nice saving. Nice 패스.
아, 이게 아닌데.
이 정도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?
달려. 나이스 패스. 움직여, 움직여. 나이스 수비.
아주 좋은 움직임이다.
너 제법이구나.
패스 좋았어. 수비 전환.
너 너와 잘 맞을 것 같은
아주 좋은 움직임이다.
죄송합니다.
운명이야.
공 쫓지 마.
그래, 잘했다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너와 운명이야. 공 잡아.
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어.
나쁘지 않군. 훈련이 잘 되어 있군.
고마워.
Yes! 아주
어쩔 수
이 정도 하는 건 당연한 거
좋았어!
없었던 운명이야.
아닌가?
이건 어쩔 수 없었어요.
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이 정도 하는 건 당연한
너 어쩔 수
너와
거 아닌가?
없었던 운명이야.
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 잘하고 있어. 달려.
장난은 이쯤 하도록 하지.
똑바로 줘. 수비 좋아. 자, 전원 수비 전환.
훈련이 잘 되어 있군.
그렇지.
아쉬웠어.
죄송합니다.
다음에 더 잘하면 되지.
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이런 것도
까비 까비.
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아닌가?
패스 쩌는데!
하, 이게 아닌데.
나이스 킥!
하, 이게 아닌데.
무슨 말이 더 필요한가?
넘버 11.
너 제법이구나.
이게 아닌데. 정말 아깝다. 달려!
뭐,
나이스 죄송합니다.
제법이잖아.
미안해.
이 정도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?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너와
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뭐, <laughs> 제법이잖아.
잘했어, 잘했어. 얼굴 풀어.
아주 좋은 움직임이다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
장난은 이쯤 하도록 하지.
필요하시다.
운명이야.
오직 승리뿐.
그렇지.
잘했어,
어쩔 수
아주 좋은 움직임이다.
잘했어.
없었던 제법이구나.
얼굴 풀어.
어, 좋아. 나이스 수비. 올려서 받아.
그래, 잘했다.
안 어울린 건 제법이구나.
깔끔해.
수비 좋아.
이런 것도 할 줄 아는가?
너
나이스, 나이스.
이제 좀 정신이
제법이구나.
다음에 더 잘하면 되지.
드는군. 나쁘지 않군.
커버.
이게 아닌데.
제법이잖아. 이 정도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?
패스 쩌는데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
나쁘지 않군.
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운명이야. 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이게 아닌데.
수비 돌아와.
이제 좀 정신이 드는군.
어, 잘한다.
너 제법이구나.
<laughs> 이런 것도 할 줄 아는가? 나쁘지 않군.
인상 깊은 패스였어.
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나이스.
아,
너와 잘 맞을 것 같은
자식
진짜
운명이야.
제법이잖아.
미안한걸.
나이스 킥.
인상 깊은 패스였어.
제법이구나.
실수했군.
미안해.
좋아, 좋아.
역전 가자.
무슨 말이 더 필요한가?
이게 아닌데.
너 제법이구나.
이게 아닌데.
사람 잡아, 사람.
장난은 이쯤
너
진짜
하도록 하지.
역시, 역시.
미안한걸.
제법이구나.
패스 좀 해.
이건 어쩔 수 없었어요.
나이스.
너 제법이구나.
이제 좀 정신이 드는군.
인상 깊은 패스였어.
왜 패스 안 해? 나이스 킥.
나이스.
잘했어, 잘했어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얼굴 풀어.
수비 전환. 나이스 드리블.
나쁘지 않군.
잘했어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잘했어, 잘했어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얼굴 풀어.
<laughs> 이런 것도 할 줄 아는가?
Nice saving. 달려.
너 제법이구나.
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제법이잖아.
달려. 아주 좋아.
너와 잘 맞을
훈련이 잘
어쩔 수 없었던
것 같은 운명이야.
됐군.
운명이야.
끝나지 않았어.
그래, 잘했다.
아, 진짜 미안한걸.
나이스 블록. 아깝다. 죽여.
<laughs> 이런 것도 할 줄 아는가?
죽이네.
아, 진짜 미안한걸.
훈련이 잘 되어 있군.
이게 아닌데.
그렇지. 달려. 아주 좋아.
뭐, <laughs> 제법이잖아. 아주 좋은 움직임이다.
죽이네.
<laughs> 이런 것도 할 줄 아는가?
좋아, 좋아.
아, 진짜 미안한걸.
<laughs> 이런 것도 할 줄 아는가?
인상 깊은 제법이구나.
힘있게 해, 힘있게.
까비.
아쉬운 잘 맞을 것 같은
훈련이 잘 되어 있군.
저쪽일걸?
운명이야.
오, 택배 감사.
뭐,
잘했어, 잘했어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
얼굴 풀어.
제법이잖아.
운명이야.
우와.
아직 경기는
믿는다.
훈련이 잘 되어 있군.
끝나지 않았어.
사람.
아쉬웠어. 다음에 더
인상 깊은
자식,
잘하면 되지.
패스였어.
제법이잖아.
미안해.
실수했군.
잘했어. 여기. 달려.
달려라.
훈련이 잘 되어 있군.
너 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깔끔해. 좋은 패스였어요.
이런.
이제 좀 정신이 드는군.
미안해. 아쉬웠어.
인상 깊은 패스였어.
다음에 더 잘하면 되지.
제법이잖아.
달려.
어쩔 수 없었던
좋아.
이런 것도 할
미안해.
운명이야.
줄 아는가? <laughs> 이런 것도 할 줄 아는가? 나쁘지 않군.
잘했어.
인상 깊은 패스였어.
아쉬웠어.
이게 아닌데.
다음에 더 잘하면 되지.
이런.
아주 좋은 움직임이다. <laughs> 이런 것도 할 줄 아는가?
좋아요, 구독, 가즈아.
좀 보고 차.
잘했어, 잘했어.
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얼굴 풀어.
달려. 잘 쳤어. 수비 좋아.
오.
너
실수했군.
아, 진짜 미안한걸.
제법이구나. 너 제법이구나. 제법이구나.
중문은 내가 지킨다.
미안해.
너 제법이구나.
아쉽다란 건 이럴 때 쓰는 말이겠죠?
이런 것도 할 줄 아는가?
실수했군.
제 사과를 받아주시겠어요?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 이게 아닌데.
잘 쳤어. 오케이, 잘 잘랐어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나
너와 잘 맞을 것 같은
아주 좋은 움직임이다.
진짜 미안한 걸.
운명이야.
이건 어쩔 수 없었어요.
뭐?
나이스 패스!
제법이잖아.
미안해.
좋아. 이어서 받아. 방금 건 정말 좋았어요.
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이런 것도 할 줄 아는가?
커버.
너 제법이구나?
정말 대단하시네요.
이 정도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?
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방금 전 한 번 더 부탁드릴게요.
이게 아닌데. 너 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무슨 말이 더 필요한가?
집중해야지. 자, 가보자.
수비 돌아와. 수비 벌려. 아주 좋아.
아, 진짜 미안한 걸.
나이스.
잘한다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제법이잖아.
달려. 오케이.
골이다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아주 좋은 움직임이다.
이건 어쩔 수 없었어요.
이 정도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?
지금은 커팅해주고.
나이스 킥!
나쁘지 않군.
패스 good. 달려.
미안해.
뒤에 뒤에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좋아.
너
진짜
이런 것도 할 줄
제법이구나?
미안한 걸.
아는가?
우와.
너 제법이구나?
좋아.
가자.
아쉬웠어.
이제 좀 정신이 드는군.
너 제법이구나? 제법이구나? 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이 정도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?
들어와, 들어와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이런 것도 할 줄 아는가?
달려.
너와
훈련이 잘 되어 있군.
압박 좋습니다.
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좋아. 패스 good. 잘한다.
안 돼.
우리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.
이제 좀 정신이 드는군.
같은 편 좀 봐라.
무슨 말이 더 필요한가?
이게 아닌데.
아, 진짜 미안한 걸.
무슨 말이 더 필요한가?
달려. Nice saving.
어,
달려!
공 쫓지 마.
정말 대단하시네요.
이 정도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?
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지키쇼.
무슨 말이 더 필요한가?
이게 아닌데. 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 이게 아닌데. 이게 아닌데. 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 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들어갔다. 아,
나쁘지 않군.
같은 운명이야.
대단하시네요.
잘했어.
잘 잘랐어.
오호.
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 이게 아쉬운 건 저쪽일걸?
방금처럼 한 번 더 부탁드릴게요. 수비 좋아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
훈련이 잘 되어 있군.
잘했어. 얼굴 풀어.
운명이야. 아직
무슨 말이 더 필요한가?
까비.
경기는 끝나지 않았어.
훈련이 잘 되어 있군.
우리 즐기면서 해요.
너 제법이구나? 너 너와 잘 맞을 제법이구나?
죄송합니다.
운명이야. 너 너와 잘 맞을 것 같은
해결했어.
제법이잖아.
운명이야.
미안해요.
너 제법이구나?
<clears throat> 실수했군.
너 제법이구나?
오호호호.
너
아주 좋은 움직임이다.
진짜 미안한걸?
제법이구나?
간다.
달려라.
바로 그거야.
무슨 말이 더 필요한가?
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어쩔 수 없었어요.
나쁘지 않군.
너 제법이구나?
잘 잘랐어.
제법이잖아.
달려! 훌륭한 판단이에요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<laughs> 제법이잖아.
제법이구나?
간다. 정말 죄송합니다.
무슨 말이 더 필요한가?
오호.
너 제법이구나?
나이스.
아쉬운 건 저쪽일걸?
질러, 질러.
그래, 잘했다. <laughs> 이런 것도 할 줄 아는가?
방금처럼 한 번 더 부탁드릴게요.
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 너와 잘 맞을 것 같은
아주 좋은 움직임이다.
미안해.
운명이야.
이건 어쩔 수 없었어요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<laughs> 이런 것도 할 줄 아는가?
내가 간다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얼굴
하하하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
팀,
나쁘지 않군.
운명이야.
오케이?
놀랐을 거라 생각해요. 제 사과를
이 정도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?
너와 잘 맞을
받아주시겠어요?
나는 축신이다, 축신.
것 같은 운명이야.
들어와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상대방이
어려워.
너
아주 좋은 움직임이다.
놀랐을
다음에 더 잘하면 되지.
제법이구나?
이런 것도 할 줄 아는가?
패스하면 돼.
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나쁘지 않군.
이게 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나이스 킥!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파이팅!
콩.
파이팅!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잘했어,
인상 깊은
훈련이 잘 되어 있군.
잘했어. 얼굴 풀어.
패스였어.
회차 달인이야.
훈련이
어쩔 수 없었던
아쉬웠어.
잘 되어 있군.
다음에 더 잘하면 되지.
제법이구나.
달려!
잘했어, 잘했어. 얼굴 풀어.
이 자식 제법이잖아.
너 제법이구나.
너 제법이구나?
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어. 너
아쉬웠어.
체력이 없어서
제법이구나.
잘하면 되지.
아껴 써야 됩니다.
제법이잖아.
맞다.
너와 잘 맞을 것
<laughs> 이런
제법
같은
것도 할 줄 아는가?
정말 좋았어요.
운명이야. 운명이야.
달려!
훈련이 잘 되어 있군.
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제 사과를
무슨 말이 더 필요한가?
이게 아닌데, 이게 아닌데.
받아주시겠어요?
너 제법이구나.
잘했어? 아, 정말 대단하시네요.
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 이게 아닌데.
오호, 역전.
뭐? <laughs> 제법이잖아.
까비, 까비.